서울 전역에 올여름 첫 폭염경보가 7일 오전 10시에 발령되었습니다. 이번 발령은 지난해의 폭염에 비해 18일 이르게 이루어진 것이라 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강한 햇볕과 높은 온도로 인한 건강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수분 섭취와 야외 활동 자제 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부의 대출 규제에도 불구하고 올 하반기 주택 매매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동산 빅데이터 전문업체 부동산 R114의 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49%가 집값 상승을 전망했습니다. 새 정부의 공공의대 설립 공약에 대해 국민 83%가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의사 인력 확충과 양성 시스템 개선을 위한 방안에 대한 긍정적인 국민 여론을 반영합니다. 장기연체채권 채무조정 프로그램의 재원을 전 금융권이 공동으로 부담하게 되었습니다. 은행권 단독 지원이 예상되었으나 이금융권이 소각 대상 채권을 많이 보유하고 있어 모든 금융기관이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상 간추린 소식입니다.
BTV 뉴스 잘 보셨나요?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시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더 다양한 서울 소식은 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 뉴스는 BTV 뉴스.